니코틴 부족 때문에 시상식을 땡땡이 쳤다고요? 배우 최민식의 청룡영화상 불참 이유를 감독님이 직접 폭로했는데 찐친의 바이브 지대로였다고요. 제45회 청룡영화상이 열렸는데요. 영화 파묘가 후보에만 12개 부문이나 올라 무려 4관왕을 차지하며 올해의 레전드 작품으로 등극했습니다. 특히 감독상을 수상한 장재현 감독님의 수상 소감이 화제였는데요. 장 감독님은 다른 감독들에게 존경을 표하며 겸손하게 무대를 시작했지만 이후 터진 폭로 한 방이 빵 터졌습니다. 장 감독님은 오늘 같이 오자고 했던 최민식 선배님이 긴 시상식을 견디기 힘들다며 니코틴 부족으로 불참하셨다고 말하며 현장을 초토화시켰습니다. 이어 최민식 배우를 향해 부적 같은 존재라며 깊은 존경심을 드러내기도 했죠. 한편 이번에 4관왕을 차지한 파묘는 거액을 들여 묘를 이장한 풍수사, 장의사, 무속인 사이에서 벌어지는 기이한 사건을 그린 오컬트 장르인데요. 총 1191만 관객을 동원하며 흥행 돌풍을 일으켰습니다. 또 김고은 배우는 여우주연상을 받으며 장 감독님에게 한국 배우라서 기쁘다는 찬사를 들었고 유해진 배우의 기막힌 연기와 군 복무 중인 이도현까지 이런 조합 찢었다고 할 수밖에 없죠. 최민식 대배우님 다음.